자, 오늘 식사는 제가 준비를 합니다. 에빠빠빠 키쉬를 만들 거예요. 근데 제가 예전에 좀 되게 오래되긴 했는데 예전에 키쉬 레시피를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어떤 키쉬를 올렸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아마도 기본 키쉬를 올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기본은 강동이라고 라그동이라고 저기 뭐지? 약간 베이컨 같은 거 있거든요. 썰어놓은 베이컨 같은 그걸로 만든 키쉬가 제일 기본인데 오늘은 그거랑 그다음에 또 다른 가지랑 토마토를 이용한 키쉬를 만들 거예요. <laughs> 이랬는데 올린 게 가지 키쉬 토마토 아니야? <laughs> 근데 저희 시엄마도 제가 가지로 키쉬 한다니까는 한 번도 안 드셔보셨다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맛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기본 키쉬 하나랑 그 다음에 이 키쉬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자, 가지는 이렇게 썰어줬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를 토마토랑 따다다다다다다다닥 하시면 돼요. 진짜 쉽죠? 근데 이거를 되게 빽빽히 해주셔야 돼요. 빽빽히. 완전 빽빽히. 이렇게. 근데 가지가 되게 엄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재료는 아니잖아요. 싫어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은데 귀염도 야채 엄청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해주면 되게 잘 먹어요. 그리고 저희 하숙생 애들도 <laughs> 옛날, 이제는 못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제 다 끝났지만 예전에 우리 하숙생 친구들도 얼마 전에도 연락을 했었는데 뜬금없이 언니가 해준 그 가지로 만든 키쉬 먹고 싶어 이러더라고요. <laughs> 이거 되게 맛있어요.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한국 분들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만들기도 간단하고. 근데 이제 한국은 요 페이스트리를 구하기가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으로 사거나 코스트코 같은 데 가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반 슈퍼에서는 구하기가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 드시는 분도 계신데 솔직히 반죽해서 만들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좀 번거로워서 이렇게 쉽게 해 드시진 않는 것 같아요. 됐습니다. 이렇게 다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계란이랑 그다음 생크림. 계란은 보통 저 4개를 넣는데 여기 시댁 계란이 되게 조그매가지고 얼마나 했냐면은 요만해요. 되게 커 보이네. <laughs> 원래는 되게 조그매가지고 5개를 넣었어요. 평소보다 좀 많이 넣고 그다음에 크림 30%짜리, 지방 30%짜리 한 팩 다 넣었고요. 20cl 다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으로 소금, 후추만 좀 넣고 파프리카 가루도 좀 넣었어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 저 원래는 마늘가루도 넣는데 마늘가루가 여기 없더라고요, 시댁에. 그래서 그냥 없이 그냥 하겠습니다. 기본 키쉬에는 베이컨 같은 게 들어간다 했잖아요. 근데 그게 짜기 때문에 거기에는 소금을 전혀 안 넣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간이 돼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소금을 조금 넣었어요. 여기도 좀 넣을까? 살짝만. 그리고 그냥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치즈가루, 에멘탈 치즈가루인데 덩어리를 갈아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모짜렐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체다 치즈 올리셔도 되고요. <laughs> 아니면 저는 막 섞어서 올리기도 해요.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근데 치즈가 좀 들어가는 게 맛이 훨씬 좋죠. <laughs> 나오라고! 그 다음에 마무리로 파슬리 가루나 바질 가루 좀 뿌려주면 되는데 물론 안 뿌리셔도 되고요. 여기는 바질 가루만 있길래 바질 가루만 살짝 그냥 초록초록한 빛을 내고 싶어서 <laughs> 향도 좀 더 고급져지고, 이렇게 해서 오븐에 구우면 끝입니다. 짜란! 여기는 레드 어니언을 좀 넣고요. 조그만 거 넣고, 그 다음에 아까 가지 할 때 쓰고 남은 토마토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냥 잘잘잘잘 썰어가지고 넣었습니다. <laughs> 원래는 안 넣는데 그냥 넣었어요. 안 이상하겠지 뭐. 괜찮을 거야. 어머, 누가 문 열고 오는가 했더니 <laughs> 하와이가 왔어. 이렇게 잘 섞은 다음에 라르동입니다. 제 영상에도 몇 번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쵸? 요리할 때 이래저래 많이 쓰인답니다. 스파게티 할 때도 좋고, 파스타 소스, 크림 파스타 같은 거 할 때도 쓰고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어요. 라르동. 근데 좀 짜요. 그래서 다른 거랑 항상 안 짠 뭔가랑 같이 먹어야 해요. <laughs> 안 짠 뭔가. 끝! 아, 치즈 투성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다 됐네. 그럼 200도에 예열을 한 다음에, 200도로 예열을 한 다음에 30분 구웠습니다. 30분. 어? 내가 왜 다시 넣지? 빼야지, 빼야지.
맛있겠죠, 맛있겠죠. 이거는 라동 넣고 한 건데, 애들이 가지 있는 거 잘 안 좋아하거든요. 저희 애들은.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는데, 이왕이면 그래도 이게 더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걸 먼저 구웠습니다. 애들 먼저 먹고 어른들은 조금 나중에 먹어도 돼가지고 이렇게 먼저 준비를 했어요. 잘 먹네.
Attention, fais attention, fais attention, fais attention, il y a quelqu'un qui...
<laughs>
Et je pense pas qu'il aille fouiller dans ton assiette, mais
Si tu lâches quelque chose par terre,
oui, il va te prendre tout de suite.
바바방!
On va aller coucher.
Hawaï.
하와이. 짜잔! 다 됐습니다요. 가지, 토마토, 키쉬. 냄새가 지금 너무 좋아서 자꾸 침이 떨어질 것 같아요. <laughs> 침 흘리겠어, 침 흘리겠어. 너무 냄새가 좋아. 요거 이제 <clears throat> 뭐지? 요 페이스트리가 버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버터 향도 있고 치즈, 야채, 계란. 아우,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조금 이따가 잘라서 먹으려고요. 지금 시어머님은 아직 배가 안 고프다고 하셔가지고 좀 이따가 먹겠습니다. 오븐에 잠깐 넣어놔야겠어. 따뜻하게. 따뜻함을 유지하게. 넌 소중하니까. 지금 키쉬를 데피고 있어요. <laughs> 근데 아까 저기 제가 다 넣어놨잖아요. 조금 탔어. Maman, c'est un peu brûlé.
Hein?
C'est un peu brûlé.
Ah non, c'est bien.
Ah, c'est bien?
Oui.
<laughs>
Allez, je m'en
Ouais. 키쉬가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 생각해보니까 저희 시엄마는 항상 요 정도로 익히시더라고요. 어, 아빠인데? 삐삐하고 와. <laughs> 얘는 아직 노랑노랑 잘 있답니다. 이건 아까 에반이가 먹은 거. 근데 또 먹겠대요, 에반이. 아직 그새 배가 꺼졌나 보네. 먹은 지 한 3시간 됐으니까. <laughs> 2시간, 3시간? 아, 졸려. 졸려. <laughs> 어? 하와 얼굴 어디 갔어? <laughs> 크크. 크크. 깨고닥. 하와이.
자라. Bon appétit, maman.
Merci.
<laughs>
Mais que t'as le premier Pikachu et Pika.
Mm.
Est-ce que ça va? C'est bon?
C'est bon?
C'est le premier essayer avec le, comment dire, aubergine et tomate.
Le Pikachu.
C'est pas mal, hein?
Ouais, c'est bon.
Ouais.
Non, non, c'est bon.
Oui, c'est bon.
Mm.
<laughs> Merci.
Je referai.
Ah, cool. <laughs>
Mm. Bah, ça change.
Ouais.
Pourquoi t'as
Ça change, oui.
Mm.
C'est pas lardon.
un jeu de Pokémon?
Et...
Ouais.
Un jeu Pokémon, t'as?
Des fois, moi, je fais tomates cerises
<laughs> Oui,
Ah oui.
revenues dans la poêle.
oui,
Je mets dans la pâte,
Ben moi, je
ouais,
sur la pâte,
mets des
ouais.
avec des herbes de Provence et c'est tout.
jeux de Pokémon, mais c'est en coréen.
Ah, ok. C'est simple que le tomate et la moutarde?
Ouais. Et moutarde un petit peu, mais voilà.
Moutarde? Ok.
엄마 나도 이거 안 좋아.
Après, on peut mettre du thon, on peut rajouter du thon, enfin ce qu'on veut,
<laughs> Ouais, ouais.
엄마?
mais juste tomates cerises et herbes de
엄마?
Tomate sauce.
Provence, c'est extra.
Ah, ah oui, ok.
엄마, 나도 안 좋아, 안 먹었어.
너 아까 다 먹었잖아, 나. Et en fait, pour moi, l'autre façon à faire, c'est avec chorizo, avec, comment on dit, ah, oh, comment il s'appelle, comment on dit, hein?
Hmm.
Comment on dit, tu sais, le piment dans le boîte comme ça.
Les piments, pas d'Espelette, les petits jaunes là.
Mais oui, ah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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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 petit rose.
Oui. Pequillos.
Piquillos, c'est ça. Piquillos avec chorizo, c'est très bon aussi.
Hmm. Ah oui.
Oui, pêche, à pêche, non, quiche, pêche.
Hmm. Moi, je fais avec truite fumée et asperges en boîte.
Oui.
Les petites asperges pique-nique vertes.
Ah oui, le blanc. Oui, oui.
Et puis, c'est tout.
Asperge et le truc fumé.
Et oui,
Ok.
c'est bon, ça change.
Ok, c'est ça, je vais essayer.
Mm.
Ouais. Est-ce que c'est bon là-bas, papou?
Oui, voilà.
Ah, alors, est-ce que c'est bon?
C'est très bon.
Très bon?
Oui, les deux.
Les deux? Merci, c'est gentil. <laughs> Merci, papou.